안녕하세요. 당신의 운명의 빛이 되는 용궁사 오왕근 법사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갑자기 일이 막히는 그런 순간이 있습니다. 갑자기 장사가 안 되거나 계약이 안 되거나 우리 집안은 운기가 안 좋아서 막 흔들릴 때 그런 시기가 있죠. 그런 시기에 이걸 잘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방송 정말 중요하니까 오늘 방송 보고 참고를 하시면요, 지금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어려운 이 순간을 갖다가 분명히 잘 넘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여러분, 바로 물에 가야 됩니다. 이 오왕근 법사 법당 간판이 뭐죠? 용궁사입니다. 저는 물을 굉장히 좋아해요. 처음에 신령님을 모실 때부터 항상 물과 가까이 했고요. 용궁 기도는 거의 한 달에 한 번씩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요, 이 고사 중에서 노자 할아버지의 상선약수라는 말을 좋아합니다. 상선약수 들어보셨죠? 이 밑에 이게 설명이 나갈 거예요. 정말 이 물은요, 정말 자연의 법칙이고 우리 인생과 정말 똑같이 닮아 있습니다. 상선약수, 가장 낮은 자세로 흐르고요. 물은 거스르는 법이 없습니다. 순리대로 살아가죠. 이 담을 넘지 못하면요, 물은요, 찰 때까지 기다렸다가 기회가 왔을 때 그 담을 넘어갑니다. 그리고 내가 가지 못한다고 해서 싸우지 않고요. 항상 기다리는 순간 기회가 왔고 나한테 완전하게 채워졌을 때 그 기회를 넘어가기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물이 고이면 어떻게 되죠? 썩습니다. 벌레가 꼬이고요. 거기는 냄새가 나기 시작을 해요. 사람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우리는 흘러야 되고요. 앞에 보이지 않지만 노력하는 것 자체가 우리가 흐르고 있다는 그런 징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살면서 인생이 막막하고 딱 막혔을 때는요, 바다에 가세요. 바다에 가서요, 치는 파도를 보시고요, 흐르는 물을 보시면서 마음을 가다듬으시고 용왕님 전에 내 인생에 있어서 길을 한번 열어달라고 기도를 한번 해보십시오. 바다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여러분, 한강도 괜찮고요, 계곡도 괜찮고 물이 흐르는 곳 어디든지 괜찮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요, 요즘에 한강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요, 밤에 한강에 나가서 물을 보고요, 기도를 하고요, 좀 이렇게 명상을 하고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옵니다. 저도 상담을 많이 하다 보니까요, 안 좋은 탁기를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항상 굿을 하면서 안 좋은 액운을 많이 받죠. 저도 풀어내는 그런 치유의 과정이 필요해요. 그럴 때마다 마음이 답답할 때는 가서 한강을 보고 한 10분 정도 명상을 하고 이렇게 편안하게 생각을 하고 오면요, 마음이 안정이 되고 정화가 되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을 느끼고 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드릴 수 있는 팁은, 지금 너무 답답해, 집안에만 있지 마세요. 가게 안에만 있지 마시고요. 동동걸음 굴르지 마세요. 가까운 계곡이 됐든지 강이 됐든지 바다가 됐든지 한번 나갔다 오십시오. 나갔다 오면요, 정말 무한한, 정말 이 물에서 엄청난 그 에너지의 기운을 갖다가 받아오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어려운 사람이나 고마운 사람한테 밥을 한번 사세요. 그 얘기는 뭐냐면요, 베풀으라는 뜻입니다. 아, 이 친구가 되게 어려워. 근데 내가 밥을 사고 이 친구의 어려운 사정을 얘기를 들어주고 상담을 조금 해주고 위안을 해주고 위로를 해주잖아요. 그럼 그 친구는 어떻게 생각을 할까요? 나한테 너무나 고마워하겠죠. 감사하겠죠. 사랑하겠죠. 그 에너지, 그 기운이 나한테 그대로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는요, 수단과 방법을 위해서 이런 방법을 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아, 그래, 법사님이 어려운 사람 도와주면 일이 풀린다고 했으니까 난 별로 마음이 없는데 밥 한번 사자, 이런 식으로 가면요, 절대로 선업이 안 내린다는 얘기예요. 정말 내 마음이 우러러 나와서 지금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오빠가 될 수도 있고 동생이 될 수도 있고 심지어 우리 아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친구가 될 수도 있고요. 내 지금 딱 머릿속에서 생각나는 사람이 있으면 지금 당장 전화를 해서 한번 만나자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밥을 사면서 그 친구의 한번 얘기를 들어주십시오. 내가 밥을 사주고 내가 조금 베풀고 선물을 주면서요, 좋은 기운이 나한테 들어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이 너무나 급해져 있습니다. 당장 이 계약을 못해서, 우리 아들을 갖다 대학에 못 보내서, 아, 우리 집안에 금전이 어려워져서, 우리 애가 취업을 못해서, 아, 이것만 하면 살 것 같은데 하면서 너무 지금 성급해져 있고 조급해져 있습니다. 여러분, 서두르면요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내 코앞만 보고 산다는 거예요. 사람이라는 건요, 멀리 봐야 됩니다. 인생이라는 거 절대 짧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 대학 못 간다고 인생 망가지나요? 승진 못한다고 인생 끝나요? 아니란 얘기예요. 지금 돈 좀 못 번다고 해서 우리 죽는 거 아니잖아요. 내 자식이 어떻게 성공을 해서 우리 집을 살릴지는 정말 모르는 일입니다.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지금 일이 안 풀릴 때는요, 일을 하려고 지금 붙잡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 딱 내려놓고요. 여러분, 조금 쉬세요. 그러면서 자기 객관화를 하셔야 됩니다. 객관적으로 나를 한번 바라보세요. 운도 중요하지만, 아, 나한테 어떤 문제가 있어서 우리 집안에 이런 일이 이렇게 생기는 걸까? 나한테 어떤 문제는 없는 걸까 하면서 지금 노트에 우리 집안의 문제를 갖다 한번 적어 보십시오. 여러분, 적지 않으면요, 머리 터져 죽습니다. 생각이 너무 많기 때문에 하나도 정리가 안 돼요. 나의 고민과 불안을 적는 순간요, 하나하나 해결이 되고 정리가 되기 시작을 합니다. 이 방법은요, 저희 신도들한테 제가 무조건 시키는 방법이에요. 이러면서 하나씩 불안과 고민이 해결이 되면서 우리의 일이 풀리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요, 기도의 힘입니다. 여러분, 저는요, 부처님과 신령님을 모신 사람입니다. 여러분들한테 기도를 권유를 안 할 수가 없어요. 기도를 하면서요, 신령님 부처님의 가피를 받고 조상님의 안정을 찾으면요, 우리 집안은 잔잔한 호수처럼 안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요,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만, 너무 큰 것만 보고 소원을 이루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올 한 해를 봤을 때 큰 사고 없이 편안하게 우리 가정이 행복하게만 넘어가도요, 조상님이 도와주셨고 신령님이 밝혀주셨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복을 받는 지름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살면서 정말 막막하는 순간이 있어요. 장사가 갑자기 안 되고 이 돈을 메꿔야 되는데 들어오지가 않고 일이 자꾸 풀리지가 않을 때 혼자서만 이렇게 답답하다, 자꾸 다른 것만 생각을 하지 마시고 제가 위에서 얘기한 방법대로 한번 이렇게 실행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용궁에도 갔다 오고요. 만약에 나는 바다보다는 산이 좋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요, 산을 한번 오르면서 산의 그런 지자기, 바위의 기운을 받아 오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이 방법을 통해서요, 여러분들의 액운과 운기를 갖다가 개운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모두 성공하고요, 평안하고 부자가 되길 오왕근 법사가 항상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이 바로 용궁사 산신 인등전입니다. 할아버지 한 불당 이름이 한 분씩 올라가고요. 인등의 불빛은 1년 365일 꺼지지 않습니다. 산신 할아버지는요, 사건 사고를 막아주시고 아픔을 치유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학업 성취를 이루어주고 사업자는 사업 성부를 이루어주고 내 심중 소원을 이루어주시는 분이 바로 산신 할아버지입니다. 올해 삼재에 걸렸거나 1년을 홍수매기 효과로 좀 편안하게 넘어가고 싶으신 분들도요, 산신 할아버지 인등과 잘 맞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산신 할아버지의 원력으로요, 여러분들 모두 부자 되시고 행복하시길 오왕근 법사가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